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가성비 좋고 안정성까지 너무나 좋고 옵션까지 정말 많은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멋진 디자인의 안정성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지프사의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영 디젤 리미티드 사 더블유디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멋스러운 색상이죠. 바로 블랙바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사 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리미티드 등급 차량인 만큼 고급스러운 옵션까지 적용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실내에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옵션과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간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성비 넘치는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 안정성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백칠십만 원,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체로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영 디젤 리미티드 사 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보험 이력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의 끝판왕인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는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엘이디 미등, 아래쪽에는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지프 차량만의 시그니처 그릴, 일곱 개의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라이트 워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체로키 케이엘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천만 원 초반대에 누릴 수 있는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만 이천오백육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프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까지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 옵션, 전후방 감지기, 옆으로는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감지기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오토 스탑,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로키 케이엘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영 디젤 리미티드 사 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여부는 보험 이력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성비가 넘치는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가성비, 안정성, 거기에 실내에는 정말 많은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백칠십만 원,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